기도하겠습니다. 자, 서울팀에서 기도하겠습니다.
서울팀 주장 이원석 목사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경기 위에, 오늘의 모든 일정 위에 하나님의 평화와 서로에 대한 존중과 또 하나님의 사랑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 함께하는 모든 목사님들과 섬기시는 분들의 교회와 가정 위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반반 쓰세요. 반반. 앞에 5명, 5명, 그리고 뒤에 6명 쓰세요.
좁게 좁게 두 줄로 해가지고 자기 습관이 있는 게
앞에 5명, 그리고 뒤에 6명 팔짱 끼시고 뒤에
좀 붙여주세요. 바싹바싹 좀 붙여주세요.
자, 심판 양쪽에 서서. 네, 네. 아, 조금 있다가.
자, 찍습니다.
대구 영바랑
다시 한번 화이팅! 다 같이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이겼나 아까? 아 근데
목사 주장 이거 누가 완장 안 했어요? 아니, 용환이 몸이 안 좋아서.
아니
네. 저기도 안 친한데 뭐.
잘 부탁해.
대병 한 골 넣어야 돼.
저거 한번 찍어봐야 되는데 저거.
진영 정했나요?
그래서 나는 여기다가
넘어왔다.